일단은 스타트 한번, 자, 바로 출발해볼게요. 자, 아가시온 보기 사백이십구 개 바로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첫 번째 고! 아, 좋구요. 스타트 좋네. 자, 신규 희귀 제발. 신규가 지금 문어? 타코야끼? 타코야끼밖에 없는 것 같은데. 아, 이거 아깝다. 희귀가 나왔어야 되는데. 일단은 두 개. 와, 아쉬워라. 발라카스 구 희귀 아가, 희귀 아가시오는 다 있을 것 같고. 중복이겠죠? 아유, 아쉽네. 와, 세 개? 뭐야? 이백 개, 이백오십 개. 아, 많이 까여봤자 이백오십 개밖에 안 까였을 것 같은데. 와, 백칠십팔 개 까여가지고. 자, 바로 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백칠십팔 개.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두 번째, 고! 아, 두 번째 스타트 좋네요. 빨간. 아, 처음에 보여주는 에스알. 어, 첫 끝발이 개끝발이겠죠. 두 개, 과연 있을 것 같지는 않지만. 아, 그래도 R급, 와, 에스알 되게 잘 준다. 음, 두 개 나왔으면 할 거 다 했다. 야, R급 되게 잘 주네. 오, 합성대로 개꿀. 자, 이제 합성을 가보도록 합시다. 합성 가보겠습니다. 일단 뽑기에서 희귀 하나 나왔죠? 거의 평균치 나온 것 같고. 자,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과연 제발 희귀가 들어있을까요? 갑니다. 쓰리, 투, 원, 고!
랭글랭 십이님 추천 감사합니다. 나이스 고마워.
야, 씨. 자, 두 번의 기회. 자, 바로 갈게요. 쓰리, 투, 원, 고! 와, 미쳤다. 희귀를 지금 세 개나 뽑아내는데 다 구를 뽑아내가지고. 야, 씨, 신규 희귀 안 줍니까? 너무하네. 이렇게 나오면 뭐야. 다 중복인데. 자, 일단은 두 번 합성할 수 있고요. 자, 두 번 합성해서 신규를 뽑아야 됩니다. 하나만 주라. 자, 바로 갑니다. 쓰리, 투, 원. 첫 번째 합성 고! 나이스! 브라보. 야, 역시 녹슬지 않았어요. 개꿀띠. 아까 이거 단풍도 희귀참 하나 뽑았잖아. 음. 아, 살아있네요, 역시.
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.